아빠의 드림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지역 사만 대가량 차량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약 전 외부 시운전 및 보험가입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육백만 원대 만나볼 수 있는 국산 하이브리드 풀옵션 세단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연비면 연비, 거기에 또 옵션까지 아주 풍부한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제 옆에 있는 기아의 케이파이브 하이브리드 가장 최상위 트림인 노블레스 등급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육백오십구만 원, 육백오십구만 원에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손 팀장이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노블레스 등급답게 옵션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요. 거기 또 위쪽에 보시면은 가장 선호하시는 옵션, 바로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추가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 또 이 하이브리드 하면요, 고속주행 시 이십 킬로미터 넘는 연비 효율성까지 뽑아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네, 이천십이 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록보상 외판 교환으로 인해서 유사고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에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제부터 저와 함께 제 옆에 있는 케이파이브 하이브리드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하나씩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자, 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선호도 높고 인기 많은 화이트 바디에 위쪽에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의 완벽한 조합까지 이루어져 있고요. 전면부 쪽 헤드램프 컨디션 양쪽 다 백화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또 하이브리드 전용휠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절반 넘게 남아있기 때문에 올해 내년까지는 교환 없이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측면부의 컨디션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정말 군더더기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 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이브리드 전용 스포일러 들어가 있고요. 하단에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옵션에 자, 트렁크 공간성 한번 보여드릴 건데, 자, 이 차량 배터리가 있지만 부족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청결한 트렁크 적재 공간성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케이파이브 하이브리드 차량의 지금 외관 상태까지 보셨는데요. 이제 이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까지 만나보시죠. 네, 이렇게 지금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일단 제가 시동을 아까부터 걸어놨는데요. 지금 하이브리드 배터리 효율성도 굉장히 좋은 게, 네, 아직까지도 지금 가솔린 모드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정말 무진동 무소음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또 천장에 보시면 추가 옵션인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개방감 끝내주고요. 네, 지금 작동함에 있어서도 아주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부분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 내려왔을 때는요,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 상태 지피에스 굉장히 좋고요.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 네, 정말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 봤을 때는요, 각종 라디오, 미디어 퀵 버튼들, 그 아래쪽에는 듀얼 풀 오토 공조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기어봉 뒤편으로 봤을 때는 운전석과 조수석이 모두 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각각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핸들 쪽 보도록 할게요. 핸들 봤을 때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하단에는 핸즈프리 기능, 좌측에는 네, 볼륨 조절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그 뒤편에 봤을 때는 라이트 역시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계기판 쪽 봐주시면요, 실주행거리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 뛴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계기판에 경고등 뜬 거 하나 없습니다. 자, 그리고요, 시트 아래쪽에 보셨을 때요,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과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옵션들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옵션 많은 케이파이브 하이브리드 차량 오늘만큼은 육백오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가 있고요. 이제 이 차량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성과 컨디션 만나보시죠. 자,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공간적인 부분도 정말 넉넉하고요. 이 열에도 시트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도어 트림 쪽으로 해서는 전좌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위쪽에는 선루프의 개방감 때문에 머리 공간도 굉장히 유려하고 디자인적으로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지금 전체적으로 케이파이브 하이브리드 차량의 실내 공간성까지 모두 다 확인해봤습니다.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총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네, 다행히도 지금 또 네, 가솔린 모드로 돌아갔기 때문에 엔진 소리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 굉장히 또 정숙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 이천십이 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력 보상 외판 교환으로 인해서 유사고로 판명이 됐기 때문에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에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육백오십구만 원, 육백오십구만 원에 정말 착한 금액에 준비까지 했는데요. 자, 손 팀장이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 정말 노블레스 등급 옵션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또 위쪽에 보이시는 파노라마 선루프의 완벽한 조합까지 이루어져 있고요. 공익연비가 십칠 킬로미터, 고속주행 시 이십 킬로미터 넘는 연비 효율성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보신 케이파이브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거나 구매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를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가서 친절하게 한 분 한 분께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셨더라고 하면요, 종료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